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심텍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자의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심텍 주가 보시게 되면 이제 강하게 상승했다 조금 눌림목이 나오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강하게 상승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네, 물론 이제 지금은 저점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멀리 보고 투자하신 분보다는 단기적인 트레이딩 관점에서 접근할 만한 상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요. 자세한 기술적 분석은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겠고, 최근에 어떤 이슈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동사는 이제 패키지 기판하고 피씨비 기판을 제조하는 기반, 아이티 부품 기업이 되겠습니다. 최근에 어떤 이슈입니다. 참고적으로 더보기에 해시태그 보시면서 제 설명 들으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팔월 팔일 나왔던 이슈네요. 이 분기 실적 컨센서스 상회 및 하반기 이익률 개선세 가속화 전망에 급등했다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이 분기 실적은 연결 기준 매출액이 삼천사백팔억 원에서 전년 동기 대비 구 퍼센트, 전분기 대비 십이 퍼센트 각각 증가, 영업이익은 오십오억 원에서 전년 동기 대비 오십 퍼센트, 전분기 대비는 십팔 퍼센트 각각 증가해서 시장 컨센서스 상회하는 의미 있는 turnaround 실현을 했다. 모든 부분이 성장을 나타냈지만 고부가치 제품군이 속해 있는 엠에스에이피 관련돼 가지고 엠에스에이피와 부문의 성장이 유의미하다고 어, 판단되고 있다. 특히 계절적 성수에 진입한 에스아이피, 즉 System in Package와 올해 일 분기부터 의미 있는 매출이 발생하기 시작한 지디디알 세븐의 성장세가 주목할 것으로 분석되고 있다. 아울러 동사의 삼 분기 예상 실적은 매출액이 삼천오백구십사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 십일 퍼센트, 전분기 대비 오 퍼센트 각각 증가 예상. 영업이익은 이백이십이억 원에서 전년 동기 대비 사천삼백사십 퍼센트, 전분기 대비 삼백사 퍼센트 각각 증가하는 어닝 서프라이즈가 예상되고 있다. 이익률의 개선세가 명확하게 확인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삼 분기는 저, 어, 부-, 저부가가치 제품보다 고부가가치 제품의 생산이 증가하면서 가동률도 동반 상승해 매출 성장보다 이익률 개선세가 강조될 것으로 판단되고 있다. 예, 쉽게 설명하면은 마진율이 개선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흔히 보통 이거를 믹스 개선이라고 하죠. 전반적으로 물건을 파는데 기존에 만 원어치 물건을 팔았을 때 남았던 영업이익률보다 점점, 예, 물건이 비싸면 비쌀수록, 예, 확실히 마진이 좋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억 원짜리 에쿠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천만 원짜리 모닝 있죠. 그러면은 천만 원짜리 모닝을 열 대를 팔면 일억 원이 됩니다. 그러면 모닝 열 대를 파는 것과 에쿠스 한 대 똑같은 일억 원입니다. 모닝 천만 원짜리 열 대 파는 것과 에쿠스 일억 원짜리 한 대를 파는 것 중에 누가 마진율이 좋을까요? 당연히 에쿠스가 좋습니다. 자, 에, 제품은 이제 들어간 제품은 상당 부분 거의 비슷합니다. 물론 약간 그게 사양이 조금 더 좋아진다 이런 수준이지만은, 자, 가격 대비 전반적으로 에, 어찌 보면 소형차 같은 경우는 소형차에 들어가는 거나 대형차에 들어가는 거나 거의 부품 가짓수는 비슷합니다. 부품 가짓수는 비슷한데 그게 조금 쉽게 말하면 조금 에, 고사양 제품을 썼냐 안 썼냐 차이긴 하지만은, 자, 차량 값이 열 배 차이 나는데 부품 값이 열 배 차이 나지는 않습니다. 자, 쉽게 설명하면 부품값은 에, 소형차 모닝 대비 뭐 예를 들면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비싼 수는 있죠. 그런데 열 배만큼 비쌀 수가 없다는 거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저부가가치 제품을 아무리 파, 많이 파는 것보다 고부가, 고부가가치 제품을 조금, 조금만 더 파는 게 훨씬 더 이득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에, 작은 모닝차 천만 원짜리 열 대 파는 것보다 일억 원짜리 에쿠스 파는 게 훨씬 마진이 좋기 때문에 고부가가치 제품을 향후 A 주시하시 바랍니다. 자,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자, 심텍 보면 강하게 상승했죠. 주가 보시면 어떻습니까? 아주 강하게 상승했다 눌림목, 상승했다 눌림목, 상승했다 눌림목, 상승했다 눌림목, 다시 상승하고 있는 거죠. 자, 추세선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세선이 보니까 어떻죠? 쭉 올리니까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점 어떻습니까? 고점도 쭉 올리고 있다는 거죠. 자, 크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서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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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지지라니까 무슨 <laughs> 네, 꼬맹이들한테 야, 이 지지야라고 하는 그 이제 더럽다 할 때 보통 지지라고 하는데 아무튼 그런 느낌이 갑자기 드는데 생각이. 자, 저점은 계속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고점 어떤가요? 고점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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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고. 자, 저점도 끌어올리고 고점도 끌어올리는 우상향 채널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트레이딩 좋아한다 이러신 분 같은 경우는 저점 최근에 한 사, 아, 삼 거래일 전이 되겠네요. 삼, 삼, 사 거래일 전에 저점에서 잡았다가 자, 어, 주가 올라온다 그러면 다시 파는, 그러니까 저항과 지지를 계속 반복하면서 우상향 채널을 그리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트레이딩 좋아하시는 분들은 트레이딩 하시고, 자, 이 종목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나 트레이딩 잘, 잘 못한다 그러면 추세가 꺾이기 전까지는 일단 홀딩하는 것도 방법이 됐습니다. 물론 당연히 현재 주가 위치에서 멀리 보고, 자, 육 개월, 일 년 이상 바라보고 어, 장기적인 투자의 관점이다 라고 하신 분들은 지금 이쯤 좀 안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은 또 많이 있습니다. 제가 소개를 많이 해드리고 있잖아요. 그런 종목 중에서 고르시고 현재 주가 위치는 어느 저점에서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투자보다는 에, 트레이딩 하시거나 기존 보유하신 분들은 홀딩의 관점을 말씀드렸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사 퍼센트대 상승하면서 이만 오천팔백 원의 정규시장을 마감했습니다. 자, 일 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이만 칠천 원, 그 위에 이만 팔천오백 원과 그리고 이만 팔천오백 원이었습니다. 이만 팔천오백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이만 사천 원, 그 밑에 이만 이천 원과 이만 천 원, 만 구천 원, 만 칠천 원, 만 사천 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매물대 구간의 지지대는 대략적으로 이만 이천 원부터 이만 사천 원 구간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지지대를 확인하고 다시 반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력한 지지대, 매물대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사천 원 구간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자, 동사 외국인 한 달 동안 백삼십팔만 사천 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죠. 기관 한 달 동안 육십만 천 주를 팔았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기관은 팔고 있습니다. 금투 트레이딩, 보험도 트레이딩, 투신이 팔고 있고 연기금 트레이딩, 사모펀드 팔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이 해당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순매도하고 있는 투신과 사모펀드 수급 주체가 순매도에서 트레이딩 전환 여부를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현재 금투, 보험, 연기금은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이기 때문에 트레이딩에서 순매수 전환된 여부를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현재 기관 현대라고 있기 때문에 현재 기관의 순매도가 이어지는 한 주가의 상승을 발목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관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신용비율은 삼 점 이 퍼센트대 이 정도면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시가총액 팔천억 원대 중소형주가 되겠습니다. 자, 최대 주주 지분율은 현재 심텍홀딩에서 삼십이 점 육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주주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책임 경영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일조 이천삼백억 원대에서 올해 일조 삼천오백억, 내년도 일조 오천억 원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이 년 연속 적자였다 올해 이백구십억 원대 흑자 전환, 내년도 구백삼십억 원대까지 전반적으로 내실도 키워가는 성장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는 작년에 삼백십억 원대 적자에서 올해 오백오십억 원대 적자로서 적자폭이 많이 감소되고 드디어 내년도에 당기순이익 기준 흑자 전환 칠백억 원대 흑자 전환 예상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년 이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이십사 년 이 분기 영업이익 삼십억 원대, 사 분기, 삼 분기 소폭 흑자, 사 분기 때부터 적자 전환됐습니다. 사 분기 삼백육십억 원대 적자, 일 분기는 올해 일 분기 백육십삼억 적자였고요. 이 분기 작년 삼십육억 원 대비 올해 오십오억, 예, 괜찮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실적 괜찮아졌고 전 분기 대비해서 흑자 전환이 되었습니다. 삼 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오억 원 대비 올해 이백육억 원, 사 분기 작년에 삼백육십이억 원 적자에서 올해 이백칠억 원 흑자 전환, 일 분기 올해 일 분기 백육십삼억 적자에서 내년도 일 분기 백이십억 흑자 전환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매 분기별로 작년보다 꾸준히 실적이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부채비율은 이백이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이천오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상태가 되겠고요. 동사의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률은 육 점 이 퍼센트가 됩니다. 어, 올해 같은 경우는 마진율, 영업이익률이 이 점 일 퍼센트대에서 내년도에 육 점 이일 퍼센트까지 믹스, 자, 이, 에, 이익률이 개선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에, 동사의, 에, 동사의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이천백삼십구 원, 백, 에, 비피에스는 만 오천팔백이십구 원이 됐습니다. 자, 계산을 쉽게 이천이백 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 배면 이만 이천 원대입니다. 현재 이만 오천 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피이알 열두 배, 열한 배, 열두 배 구간이 되겠습니다. 적정 주가 수준은 피이알 열 배에서 열다섯 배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이백 원 곱하기 열 배면은 이만 이천 원부터 삼만 삼천 원, 이만 이천 원부터 삼만 삼천 원 구간이 적정 주가 수준이기 때문에 현재 적정 주가 수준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 바랍니다. 종합진단 내용입니다. 심텍 오늘 이만 오천팔백 원에 정규시장에 마감했습니다. 수급적으로는 기관인들하고 최근에 순매도하고 있습니다. 기관의 평균 매수단가, 평균 매도단가 모두 이만 오천 원대이고요. 기본적 분석상 재무 건전성 점수인 부채비율 대비 유보율은 현재 십일 점 사백 원이기 때문에 베스트입니다. 재무상태, 종합상태로는 현재 일반적인 재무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모멘텀은 이 분기 실적 컨센서스 상회에 있고 이익률 개선세 가속화 전망되고 있습니다. 현재 고부가치 제품이 점점 많이 팔리면서 마진율이 증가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다시피 차트수는 오십팔 점 삼이기 때문에 과열관 칠십까지는 충분히 열려 있고요. 수급 추세는 칠십사 점 일이기 때문에 과열관 팔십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겠습니다. 목표가는 이만 팔천오백 원이고 이만 팔천오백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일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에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실현다 보시면 되겠고, 여기 손절로, 손절로 됐지만 재매수 위치입니다. 고점에서 오일선 대응하시고 나서 일 차 재매수 위치는 이만 천 원, 이 차 재매수 위치는 만 칠천 원 구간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로 돼 있지만은 재매수 위치입니다. 자, 심텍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심텍 에, 패키지 관련된 기판 쪽에서 칠십삼 퍼센트, 그 다음에 피씨비 쪽에서 기판에서 이십육 퍼센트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본금 변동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이십오 년 올해 에, 상당히 많은 십이전을 했었습니다. 여덟 차례 정도 십이전 했었네요. 사십만, 오십만, 육십만, 칠십만, 팔십만, 팔십만 주 내외 정도 십이전한 매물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일반적인 재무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렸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사 같은 경우 현재 중국 서안지구에 피씨비 제조하는 자회사 있고요. 그 다음에 피씨비 제조하는 상당히 많은 자회사, 최종 검사하고 제품 검사하고 있는 자회사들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자, 오늘은 심텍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자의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